그 저희는 탄핵 증거로서 이렇게 곽종근의 그 병력 실상에 대한 양태에 대한 탄핵 증서, 증거, 진술에 대한 탄핵 증거로 그런 취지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서 전체에 대한 제출이 아니고 그 탄핵 증거로서 조서의 일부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제출하고 있습니다.
그 일부긴 한데 그 전체 문서가 뭐라는 건 알고 계실 거 아니에요.
네. 네, 뭐 저기 그 변호인이 패도 없이 쓰여진 조서로 알고 있습니다.
탄핵 증거라고 해서 제출을 하셨지만 그 탄핵 증거를 조서의 일부 한 페이지, 뭐 두 페이지 이것만 내가 증거로 내겠다.
네.
네. 그러는 거는 조금 맞지 않는 거 아닙니까? 문서를 증거로 제출할 때는 전체를 제출을 해서 내가 요 부분이 있다, 요 부분이 이제 우리 진술과 맞다. 그렇게 하면서 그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는 뭐 타당한데, 그렇지 않고 그러면 뭐 청구인 측에서도 조서의 일부만 다 띄어가지고 유리한 것만 다 집어내면은 그게 증거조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예, 뭐 재판장님 말씀, 그 재판관님 말씀하신 취지는 충분히 이해합니다.
예, 예, 예,
그런데 그 일반 형사소송에서도 진술에 대한 탄핵 증거 부분은 증거 능력의 허들이 상당히 낮아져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물론, 예, 네.
그런데 지금 우리 본 헌법재판에 있어서 청구인 측에 대해서는 형사소송법상의 그 높은 허들들이 굉장히 낮아져 있는 것으로 저희는 음.
어.
많은 이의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피청구인이 제기하는 탄핵 증거에 대해서는 일반 형사재판보다 오히려 허들이 올라간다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로서는 조금 그 부분 그 의아한 부분은 있는 부분입니다.
아니 지금 백삼십일부터 사까지, 백사십일부터 사까지 하고 백사십이, 일, 이는 증거로 저희가 채택을 했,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허들이 높다고 하시면 좀,
예, 예, 채택해 주, 예, 채, 네, 채택해 뭐 이미 채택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청구인이 다시 한번 이의를 제기해서 마치 이것을
네, 그거는 아니고요. 채택한 건 채택한 거고요. 그 대신에 이제 그러면 청구인 측에서 낸 전체를 낸 갑 오십일 호증의 일하고 오십일 호증의 이, 이 부분을 부동의하셔서 그게 조금 이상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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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부분은 뒤에 다시 한번 예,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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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동의 여부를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네, 네.